자, 코스프레 할 때 캐해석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요. <laughs> 사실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 아닌가요? 원래 코스프레 자체가 애정이 있어서 시작을 하는 건데 원작 충인 게 아니고 이들이 이 차 충인.
캐해석을 위해서 이것까지 해봐. 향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행사장 갈 때 약간 좀 남자 캐릭터 하면은 좀 아까 말했던 World Sex Ambassador 향수를 뿌리기도 하고, 오늘은 뭔가 아, 좀 상큼한 향이 나야 된다.
아,
아, 오늘은 좀 여자아이다 이러면 약간 플로럴한 향수를 뿌리기도 하거든요. 향을 직접 조합해서 향수를 만드는 서비스. 그래서 공방에 가지 않아도 자기가 직접 키트를 만들어서 아, 약간 내가 이런 취향을 좋아하는구나 하고 이제 직접 향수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들어서 처음에 들었을 때 딱 듣자마자 아, 이거 씹덕 향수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취향의 향수 물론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오타쿠, 저 진짜 그, 그 대표님 오타쿠인 줄 알았거든요.
노린 거 아닌가.
<laughs> 아니셨어요.
아니시래요?
깜짝 놀라서 필사적으로 저 광고주님과 싸우고 왔습니다. <laughs> 향기까지 코스프레하는 느낌으로 한번 저희가 행사장을 만들고 행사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음.
제작된 향수 저희 오월 서코 일요일에 이렇게 써있는 게 아니냐? <laughs> 다단계 같이 오월 서코 일요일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월 서커 일요일에.
어떻게 만나보냐? 저희가 직접 월연고교 팀콜을 하고 향수를 뿌려보고 여러분께 도치스키를 한번 해드리도록.